안녕하세요, 가온입니다. 76주차 투자 기록입니다. 적립식 무한매수법 기록입니다. 평가손익 기록표를 조금 수정하였습니다. 이전 방식에서는 회차별 투자 원금 대비 수익률은 확인할 수 있었는데 손익금을 제외한 실제 투자 원금 대비 수익률을 확인하기 애매한 부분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수정한 표에서는 누적 실현 손익과 투자 원금 칸을 따로 나눠 장기간 투자를 진행해도 원금 대비 수익률을 알 수 있도록 설정하였습니다. 그 외에는 이전과 마찬가지로 회차별 실질 수익률을 알 수 있는 기록칸이 있습니다. 8회차 적립식 무한매수법 기록입니다. 현재까지 추가 투입된 금액은 없으며 13회의 매수가 진행되었습니다. 보유수량은 13주, 수익률은 플러스 2.59%, 투자금 소진율은 9.80%로 2898.59달러가 남아 있습니다. 실제 계좌 잔고입니다. 다음은 TQQQ 장기투자 기록입니다. 현재 401주를 보유하고 있으며 플러스 15.60%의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현재 잔금은 271.54달러가 남아 있습니다. 실제 계좌 잔고입니다. 이번엔 같은 기간 투자를 진행했을 시 TQQQ와 QLD, QQQ, SPY의 수익률을 비교한 그래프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어서 각 ETF의 수익률 그래프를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매입금과 평가금 그래프를 보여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. 다음은 SCHD 기록입니다. 이번에도 SCHD를 매수하지 않아 전과 같이 33주를 보유하고 있으며 마이너스 1.24%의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총 계좌 비율입니다. 23년 7월 1일 기준 TQQQ 85.81%, SCHD 12.51%, SOXL 1.69%입니다. 다음엔 SCHD와 TQQQ의 반반 투자 후 매년 초 1:1 리밸런싱하는 backtest 영상을 올릴 예정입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